하이라이트는 근데 노래들이라서 이 저작권이. 폭로합니다를 보자.
안녕.
나 이거 안 봤다.
안녕하세요. 하나코 나나입니다. 저의 숨겨졌던 비밀을 하나 공개를 해볼까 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사실은 저는 원래 큽니다. 음! 어쩌면 제가 리즈 선배님보다 클지도 몰라요.
안녕하세요. 똥빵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게 이때까지
음, 올해 들은 말 중에서 가장 터무니없고 가장 어이없는 말인걸요?
거짓에 음.
이거는 저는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만우절을 만우절 이거 컨텐츠를 명분 삼아 본인의 희망사항을 말한 것이 아닙니까? 그걸 빌미 삼아 본인의 희망사항을 말한 것이 아닙니까? 대답해 보세요.
스텔라이브에 제가 데뷔하면서 무언의 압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압박 붕대를 칭칭 감고 데뷔를 하게 된 것입니다.
예?
자료
압박붕대라기엔 압박붕대면 그 압박붕대면 여기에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붕대가 붕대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짠.
헤이 헤이 디테일하게 그리지 말라고.
아니 아니 이제 여러분들의 설명 이해력을 돕기 위해.
짠, 짠, 짠,
어? 아니야 그게 아니고 아니 말도 안 되는 <laughs> 말하니까.
아니.
이래놓고 정작 본인 이야기 나오면 말 안함.
야 압박붕대는 <laughs> 나나야 너가 모르는 사실이 있다.
짠,
압박붕대는 아니다.
히나야, 그건 유에프씨야.
짠,
오케이!
날 이렇게 정성 가득하고 자세하게
여기까지!
제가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빵누나의 사진!
역시 가진 놈이 여유롭네.
사실 이거 뽕 다섯
예?
해보셨어요.
나의 귀여운 나나가 갑자기 어른이 됐어. 나나 아니야. 널 보고 싶단 말이 나와 널 사랑하고 있지 나 내가.